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르노 차종별로 출고 기간과 즉시 출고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른 뭐 현대 기아차에 비해서는 출고 기간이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 xm3 하이브리드 빼고는 이제 굉장히 빠르게 출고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단 즉시 출고 재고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산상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들이 있고요. 보시면 뭐 SM6도 있고 xm3 그리고 xm3 하이브리드 그리고 qm6가 있습니다. qm6가 이제 그 즉시 출고 재고들이 굉장히 많은데 qm6가 이제 요 차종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들이 있고요. 보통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차들은 이런 캐피탈이나 렌트리스 회사에서 미리 차량을 이제 계약을 넣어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판 할인이라든지 보통 이제 렌트로 진행하게 되면 면세 할인이 되거든요. 그런 게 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할부 구매하시려고 했던 분들도 이런 렌트리스 견적을 비교해 보시고 렌트리스로 옮겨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즉시 출고 재고들은 렌트 또는 리스만 가능한 재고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봤던 것 중에 xm3 하이브리드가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6개월 이상 뭐 이렇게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뭐 할부나 렌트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고 렌트가 더 저렴하시면 그냥 이런 즉시 출고 되는 걸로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xm3도 이런 식으로 즉시 출고 재고들이 있고요. sm6 같은 경우는 아까 뭐 한 달 정도면 출고가 가능했기 때문에 굳이 뭐 이제 즉시 출고 재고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저희는 비교 견적을 통해서 캐피탈별로 가장 저렴한 대로 또 안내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견적 비교까지 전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